뇌는 생각, 느낌, 행동, 인간관계 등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관여한다. 뇌가 제대로 작동해야 삶이 제대로 돌아간다. 뇌에 문제가 생기면 삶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커진다. 뇌는 우주에서 가장 복잡한 기관이다. 뇌는 손상과 노화에 매우 취약하다. 뇌는 팔십 퍼센트가 물이고 육십 퍼센트가 지방이다. 뇌는 체중의 이 퍼센트를 차지하나 칼로리의 삼십 퍼센트를 소모한다. 뇌는 우리 몸의 산소와 혈류 중 이십 퍼센트를 소비한다. 절대로 쉬는 법이 없다. 높은 대사율 때문에 활성산소를 가장 많이 생산한다. 항산화 작용이 잘 안되면 뇌가 손상된다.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고 가장 가치가 높은 자산이다. 삶을 운영하는 관제탑이다. 뇌는 매우 부드럽다. 다치기 쉽다. 조심하라. 매일 반복되는 행동이 뇌의 건강을 해치거나 돕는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뇌가 노화되고 늙어 보이거나 젊어 보인다. 장수를 결정하는 것은 유전자가 삼십 퍼센트, 후천적 생활 습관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흡연, 항암제, 약물, 염증, 활성산소 등 유해물질을 피해야 한다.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을 피하라. 건강한 사람과 어울려라. 체중이 늘면 뇌 크기가 줄어든다. 바람직한 결정을 내린다. 일관적이고 진지하고 신중한 행동을 한다. 긍정적이고 건강한 지지를 해주는 친구나 가족과 어울린다. 당뇨와 비만은 뇌를 손상시킨다. 혈관을 망가뜨리고 알츠하이머 병을 유발한다. 체중과 당뇨부터 관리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된다. 삶의 질이 달라진다. 집중력과 판단력이 개선된다. 치매나 노화는 증상이 나타나기 전 훨씬 전부터 시작되므로 지금 당장 내 건강에 집중하고 행동해야 한다. 운동하고 평생 배워야 한다. 사람의 몸이 계속 살아있는데도 어떻게 인격이 사라질까? 두정엽은 방향 감각과 관계가 있고 측두엽은 장기 기억과 관계가 있다. 알츠하이머병에 걸리면 시각과 관련된 후두엽이 제일 먼저 죽는다. 비만이 가장 중요하다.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를 이십오 이하로 줄여야 한다. 지방은 염증을 유발하는 화학물질을 만든다. 허리둘레 복부 비만 더블유에이치알이 매우 중요하다. 적극적으로 수치 관리를 해야 한다. 칼로리를 제한하고 적게 먹어라. 영양이 최적화된 음식을 먹어라. 꾸준히 자신이 먹는 음식과 칼로리를 기록하라. 알츠하이머병의 위험 인자로는 저학력, 흡연, 운동 부족, 우울증, 고혈압, 당뇨, 비만이다. 철저하게 본인 스스로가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한다.